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플로키 가져왔고요. 플로키 보시면은 고래가 1억 달러어치 지금 플로키를 매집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력들이 지금 잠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물량 한꺼번에 터지는 lockup 해제 일정 가져왔으니까요. 영상 끝에는 구독 전용 무료 텔레방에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여기서 잠금 해제 일정 무료로 받아가시고 피해보는 일 없길 바라면서, 많은 분들 지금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곧 눈앞에 있고요, 일정. 그래서 이제 혼자 모르셔서 피해보지 말길 바라면서, 그리고 무료 텔레방이다 보니까 연락이 폭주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연락을 남겨주시는 것이 이득이다. 최근에 이제 좋은 성과를 냈습니다. 휴먼인티 프로토콜도 124원 달성해주면서 단기간 3일 만에 100% 이상 수익, 신퓨처스도 31원 제가 그어드린 라인 터치를 해주면서 단기간에 200%, 아반티스도 물려 계셨던 분들 오히려 탈출하면서 84% 이상 수익. 자, 펌프 BTC가 역대급이었죠. 340원 돌파가 나오면서 어떻게 됐어요? 바로 고점 뚫어주면서 요놈이 상승이 나와줘서 900원까지 굉장히 좋은 성과를 냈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성과를 내고 있으니까요. 텔레방 많이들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무료다 보니까 연락이 폭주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빠르게 연락을 남겨주시는 것이 이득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플로키 보시면은 차트 보시도록 하겠고, 물량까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는데, 자, 플로키 전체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제 물량 정리하고 끝난 줄 아십니다. 아닙니다, 여러분들. 손바뀜 진행됐고, 그대로 이제 밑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는 것은 세력들이 만드는 거래량이죠. 이런 거래량 같은 경우는 개미들이 못 만드는 거래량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매물대를 벗겨두고 이렇게 지금 상승이 나오다가 다시 한번 눌리고 있는 매물 소화를 거친 부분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매물대 구간에 여기서 벗겨냈기 때문에 다시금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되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요 라인들 터치를 해주면서 상승이 나오는 거거든요. 1317, 1476, 1493이죠. 1493. 여기서 돌파가 나오면 1678까지 해서, 그러면 이제 매물대 변곡점 타점이 나오면서 여기서는 여기 구간에서 저항 돌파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단기간에 0.2506까지 매물대를 벗겨놨기 때문에 상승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최소는 제가 여기 고점은 돌파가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플로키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1조인데 이 상위 보유자 top 10이 85%의 물량을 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완전히 쥐락펴락하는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여기 안에서 이게 허물량인지 한번 체크를 해봤죠. 그래서 이제 플로키를 보시면은 1억 달러어치 플로키를 매집한 것을 우리 눈으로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포토샵이신 줄 아시는데 다시 한번 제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한번 체크를 해드릴게요. 자, 보이시죠? 플로키 지갑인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아직도 이런 1억 달러치 플로키를 매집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끌어올리고, 그리고 비트코인이 상승이 나오면서 밈코인 장세가 한 번 더 시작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정에 맞춰서 한 방에 매도 폭탄 나오니까 일정을 아시는 것이 피해를 보는 게 아니라 오히려 기회로 작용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시로 솔레이어 차트를 가져왔는데요. 솔레이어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고점 돌파를 만들면서 개미 꼬시기를 만들면서 고점에서 lockup 해제 일정에 맞게 매도 폭탄이 쏟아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때는 여러분들 패닉 셀 만들어지는 겁니다. 한 번에 개인 투자자들 정보가 없어가지고 마이너스 80%, 마이너스 90% 한 번에 깡통 차는 겁니다. 이때는 기술적 분석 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정보가 중요하다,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정말 긁지 않은 복권을 손에 쥐셨다, 행운을 꽉 잡으셨다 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제가 이거 lockup 해제 일정이죠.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 매도 폭탄이 쏟아지는 중요한 lockup 해제 일정 제가 구독 전용 텔레방에 말씀드린다고 했습니다. 오셔가지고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꼭대기에서 피해를 보는 게 아니라 완벽하게 꼭대기에서 매도할 수 있는 포인트 가져갈 수 있다고요. 그래서 오히려 피해 보는 게 아니라 수익을 낼 수 있는 엄청난 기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이런 세력들의 물량이면 완전 대폭등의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자, 완전 제대로 로또 잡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도록 제가 lockup 해제 일정 완벽한 매도 타이밍까지 잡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들도 피해보지 않도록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영상 공유라든지 댓글도 한 번씩 작성해 주시면 많은 분들 피해 입지 않고 좋은 정보들 얻어서 우리 함께 좋은 투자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함께 대박 수익 내보실 분들은 자, 여기 영상 아래 밑으로 내리셔서 더보기란을 누르면요, 자, 요렇게 링크 하나 나옵니다. 클릭을 해보면 요렇게 해서 이제 코뚜기의 무료 코인 상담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거 작성한다고 회원가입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여러분들께 맞춤으로 영상을 제작하기 위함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체크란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체크 하나, 실시간 현물 투자라든지 선물, 그리고 보유 종목 긴급 진단, 대박 정보 자료 받기 이런 게 있고요. 자, 이 종목은 꼭 투자해보고 싶어요 라는 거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필수로 아무거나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밈코인이면 밈코인, 솔라나면 솔라나 이런 식으로 코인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하면서 경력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연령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해서 체크란도 있습니다. 이것도 체크 한번 해주시고, 자, 그리고 코인 투자 관련 1대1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해요. 그래서 상담 받고 싶으시면 이거는 뭐 선택적으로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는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고, 그러면은 제가 소통방 링크나 자료 전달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뭐 제출 이렇게 딱 클릭하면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건 소통방인데요. 자, 보세요. 또 수익을 내가지고 큰 수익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시드 크신 분은 약 1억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올려드렸어요. 또 올려드리면서 현재 이렇게 매매로 수익률을 크게 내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한 번의 매매만으로 정말 기회를 잘 잡는다면 큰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코인들이 상승이 나올 때 우리는 올라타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망설일 때가 아니에요. 제가 오후 10시에도 이런 식으로 올려드립니다. 중요한 건 신법 아니겠습니까? 신법도 잘 잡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또 올려드리고 있고, 새벽에도 중요한 타이밍 오면은 요렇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에 참여하셔가지고 대박 정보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건 뭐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경제적 자유 이루자라는 의미로다가 자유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텔라 루멘도 24년에 저희들이 또 말씀을 드리면서 이 기회들을 잡을 수 있었죠. 자, 600% 상승이 나와줬다. 제로엑스도 200%나 나와줬어요. 자, 그리고 베이지 어텐션 토큰도 300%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알 수 있었겠습니까? 예, 여러분들 다 이유가 있죠. 자, 바로 이 PDF 파일, 이 PDF 파일은요, 비공개 정보입니다. 자, 이 비공개 정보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선착순 10분에게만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코인은요, AI 관련 밈코인이 되겠고요. 자, 이것도 저희들이 빨리 잡아서 8000%나 상승이 나온 비공개 종목이었습니다. 그죠? 자, 이것도 받아보신 분들은 8000%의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런 기회가 여러분들 존재한다. 자, 그래서 빨리 연락 주시고 또 이러한 종목 빨리 정보를 받아보시고 이 비공개 종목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딱 20명에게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연락을 주셔서 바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83달러가 페페만 하더라도 트렌드가 이 밈코인, 동물 밈코인이 이루어졌을 때, 그래서 초기에 투자를 하면 83달러가 7,940만 달러가 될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360만 달러의 차익을 실현을 할 수 있었던 게 이 트렌드를 알고 우리가 분석이 끝나고 충분히 이 공식 코인을 매수를 한다면은 극초기에 우리가 투자를 한다면 요런 큰 상승률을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밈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밈코인, 극초기 밈코인을 한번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케키우스 막시무스 같은 경우도요, 약 35,000%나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소통방에서도 미리 알고 극초기, 자, 그리고 굉장히 여러분들 남들보다 빠르게 선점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잡을 수 있었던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14년 12월 14일 날에 상장이 이루어졌죠. 자, 하지만 저는요, 그 전에부터 이 케키우스에 대해서 상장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극초기에 잡을 수 있다, 그리고 엄청나게 수익을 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문자를 주셔서 자, 캐키우스 막시무스 초기에 선점하신 분들 10,000% 이상 벌어가셨습니다. 자, 이게 가능한 게 여러분들 이 밈코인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기회는 여러분들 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자, 링크 작성하셔가지고 함께 하셔가지고 꼭 좋은 기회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